AI디아, AI디아, 아싸, AI디아. 아, 이거 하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AI 얘기보다 이게 재밌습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덕진 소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AI 2026 트렌드 활용백과 이야기하러 나왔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게 몇 등 정도 돼 있을까요? 아, 이 우리나라 top 10 안에 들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큰 바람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께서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AI 2026 트렌드 활용백과에서 나온 top 10 키워드 중에 나머지 것들 3위부터 10위까지를 한 방에 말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집중해서 이 키워드들, 제가 생각하는 내용들 그리고 흐름들을 좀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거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시면요, 제 유튜브 영상 잘 보시고 나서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관련돼서 그 다음 이야기들도 나중에 엮어갈 수 있으면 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지난 시간에도 보여드렸던 AI 2026 트렌드 키워드입니다. 네, 이 중에서 두 번째 얘기까지 했고요. 오늘은 소형 모델부터 쭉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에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겠지만 가장 큰 충격 중에 하나가 바로 딥시크 쇼크였습니다. 딥시크가 등장하니까 막 엔비디아 주가도 움직이고 난리도 아니었죠. 근데 거기서 가장 큰 포인트는 뭐였어요? 챗 GPT 수준으로 할 수 있는 이 녀석의 모든 것들을 우리가 쓸 수 있는 오픈 소스 모델, 정확하게는 오픈 웨이트 모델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이게 만들 때도 비용이 조금 들었다라고 하니까 전 세계가 놀랐고, 특히나 많은 나라들, 유럽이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생각이 좀 바뀌었죠. 야, 이거 미국 못 따라갈 줄 알았는데 가능하겠네? 라는 것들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났잖아요. 최근에 놀라운 현상의 장표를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검은색으로 돼 있는 거는 실제로 유료 모델들이에요. 그래서 GPT 5.1, 그록 4 이런 순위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파란색이 뭐냐? 우리가 쉽게 부르는 오픈 소스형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거 컴퓨터 성능만 되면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뭔가 튜닝하거나 움직일 수 있는 그 모델들인데요. 자, 어떠세요? 지금 그록 4보다 중국에서 나온 키미 K2라는 모델이 실제 성능이 더 좋다라고 평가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 외에도 지금 보시면 중국에서 나오는 모델들, 특히 딥시크보다 오히려 좋은 모델들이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알리바바의 크웬이라고 하는 저것도 최근에 우리나라에서도 되게 많이 기업들에서 테스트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게임의 법칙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상용화된 모델의 수준에 완벽하게 따라가진 못하지만 가성비 좋은 모델들이 나오고 있고, 생각보다 그게 대부분 다 중국 거라는 거예요.
오픈 AI에서 만든 GPT OSS도 상당히 좋지만 그것보다 더 뛰어난 녀석들이 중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기업들도 상당히 괴롭히고 있어요. 특히나 미국에 있는 수많은 스타트업들이 중국 거는 좀 깨름직해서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면서도 어쩔 수 없이 쓰면서 오, 좋네 라고 하고 있는 게 현실적인 상황입니다. 물론 이 중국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오히려 그렇지만 이런 오픈 웨이트 모델들이 여러 가지 힌트를 주다 보니까 그 힌트를 가지고 우리도 우리의 언어 모델을 만들어야지 라고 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K 언어 모델들 상당히 많이 하고 있고요. 다른 나라들도 이른바 sovereign AI를 할 수 있는 어떤 배경이 되는 것도 냉정하게 말하면 저는 이러한 이 오픈 웨이트 모델들이 많아지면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소형 및 경량 모델들도 상당히 많아지고 있어요. 엄청 큰 오픈 웨이트 모델 말고도 내 PC에 설치할 수 있는 수준, 경량 모델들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서 테스트도 많이 하고 있으시죠. 근데 저는 이 맥락보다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른바 우리가 vertical AI라고 했었던 특화된 데이터 영역들이 갈수록 중요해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실은 최근에 오픈 AI 약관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아십니까? 챗GPT가 더 이상 전문적인 이야기를 안 하게 바뀌는 겁니다. 의료 상담도 안 하고 법률 자문도 안 하고 재정 조언도 안 하고 기타 전문 자격증이 필요한 상담을 이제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더라도 간접적으로만 한대요. 왜 그럴까요? 오픈 AI가 소송에 자꾸 걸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 사람들이 의료법들, 치료법들을 챗GPT를 보고 했는데 틀릴 수 있잖아요. 틀리면 오픈 AI도 소송을 자꾸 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사용자도 생겼고 예전처럼 막 확 땡길 필요도 없으니까 안정적으로 전문적인 걸 안 하는 쪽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AI한테 이런 전문적인 지식을 영원히 못 듣는 걸까요? 아니요. 특화된 모델들이 AI API 기반으로 생기기 시작합니다. 최근에 오픈 AI에서 전 세계적으로 기업들 중에 챗GPT, 오픈 AI의 API 토큰을 제일 많이 쓰는 회사들의 리스트를 공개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23등으로 있는 회사를 전 주목했는데 할비라는 회사입니다. 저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면요. 법률 AI만 특화한 회사입니다. 법률 AI를 뭐 하겠어요? 챗GPT가 더 이상 법률 용어 얘기를 안 하니까 엔진은 챗GPT를 가져오는데 API를 거기에 실제로 전문적인 법률 데이터만 딱 넣어가지고 답변을 하는 구조를 만들었더니 AmLaw 100개 중에 34개 로펌이 쓰기 시작을 했고요. 짧은 시간에 이 기업 가치가 11조 원을 돌파하기 시작합니다. 비슷한 변화가 또 하나 있는데 어떤 거냐? Open Evidence라는 사이트예요. 자, Open Evidence는 의사들을 위한 플랫폼이고요. 출시 11개월 만에 미국 의사의 3분의 1이 쓰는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이제 전문적인 데이터의 가치는 더 중요해질 거라는 거예요. 전문적인 버티컬 데이터를 잘 만든 회사들이 AI 엔진은 오픈 AI가 됐든 클로드가 됐든 그거를 가져와서 서비스를 만들면 실제로 비즈니스가 되는구나 라는 게 globally 증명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나를 기억하고 말을 거는 일상 AI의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거는 최근에 AI 모델들이 장기 기억 메모리 경쟁을 하면서 생긴 방식입니다. 자, 장기 기억 메모리 뭐예요? 라고 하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얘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면 됩니다. 너 나에 대해 알고 있는 내용을 기반으로 세 줄짜리 광고 멘트를 만들어봐. 제가 시켰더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AI의 내일을 가장 먼저 전하는 목소리 김덕진. 복잡한 기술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내는 IT 커뮤니케이터. 강의장에서 책 속에서 방송에서 김덕진이 곧 트렌드다. 좋긴 하지만 좀 민망하긴 하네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AI가 이제 우리를 기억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기억하는 것들이 장기 기억 메모리라고 하는 별도의 옵션으로 들어가기 시작해요. 예를 들면 챗GPT 같은 경우에는 개인 맞춤 설정의 메모리에 메모리 관리하기를 가보잖아요. 그럼 이 녀석이 나를 어떻게 기억하는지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최근에 챗GPT 옵션에 보면 대화의 내용을 맥락으로 기반으로 저장을 한 상태에서 대화를 할 수 있는 옵션들이 생기기 시작했고요. 심지어 클로드 같은 경우에는 최대 5년치의 나의 데이터를 기억하겠다라고 약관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왜 나를 기억할까요? 기억하면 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쇼핑을 할 때 쇼핑을 그냥 지금에 있는 AI는 네 알겠습니다 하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쇼핑을 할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어제 그거 하셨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면서 먼저 제안을 하고 먼저 말을 거는 기능들이 에이전트에 하나씩 붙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걸 지금도 볼 수 있는 게 GPT 프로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이걸 볼 수 있는데 챗GPT 펄스라는 기능이 생겼어요. 이건 뭐냐면요. 아침마다 저한테 어제 대화했던 맥락에서 요런 것도 궁금하실 거예요 라고 curation해서 주거나, 아, 저랑 얘기했던 거 봤더니 이번에 이 뉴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실 것 같아요 라면서 먼저 말을 걸어주기 시작하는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내가 AI 안에서 쇼핑하고 AI 안에서 추천받고 AI 안에서 예약받을 때 나의 맥락을 기반으로 얘기를 해줄 거니까 그러면 더 lock-in이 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그런 변화는 지금 오픈AI 에이전트 그리고 클로드, 제미나이에서 동일하게 생기는 현상인데 이 현상을 가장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오픈AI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오픈AI에는 commerce, 쇼핑이 붙기 시작을 했고요. 파트너들을 모집하고 있는데 심지어 미국에서는 월마트까지 이 오픈AI 챗GPT 서비스 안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야, 나 귀찮아. 주문해줘. 장바구니 봐줘. 그럼 어떻게 돼요? 이 녀석이 평상시에 제가 좋아하는 패턴을 기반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장도 봐주고 움직임을 하고 결제를 하는 모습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그 변화의 흐름에서 또 한 가지 키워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검색의 뉴노멀 AI에게 간택당하는 시대라는 거예요. 자, 생각을 해볼게요. 아까처럼 AI한테 제가 아, 몰라, 알아서 해 라고 하면은 저를 오래 기억하고 있는 녀석이 움직이기 시작하겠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야, 내가 여기서 뭐 사면 돼? 라고 하면은 얘가 알아서 보고 골라고 클릭하고 눌러주는 걸 하는 겁니다. 실제로 얘가 동작을 하고 협력을 해주는 것들이 여러 형태로 일어나기 시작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제일 중요한 건 클릭을 안 하게 되겠죠. 클릭을 덜 하게 되겠죠. 제가 말로 시켜놓고 배 어떻게 하나 보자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좀 느리거든요. 조금 더 있으면 빨라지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클릭을 덜 하거나 안 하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어떤 변화를 불러올까요? 가장 큰 거는요. 사람들이 클릭을 했을 때 뭔가 돌아가는 비즈니스가 싹 다 위험하거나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우리가 말하는 디지털 마케팅이라는 거죠. 우리가 보통은 SEO라고 하잖아요. 검색 엔진 최적화. 그래서 사람들이 검색에서 뭔가를 치죠. 검색에서 뭔가를 치면 어떻게 됩니까? 뜨죠. 떴을 때 사람이 클릭을 하죠. 클릭을 해야 쇼핑이 일어나거나 우리 웹사이트에 들어와서 사람들이 보기 시작을 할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해요? 챗GPT나 제미나이한테 궁금한 걸 거기다 물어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뭔가 답변이 나와요. 쇼핑을 해도 어떻게 됩니까? 그 안에서 AI가 해버리죠. 그러면 사람이 거기 들어갔을 때 그 내 목적을 제외한 나머지 노출되는 요소들을 사람이 볼 일이 갈수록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광고 대행사, 홍보 대행사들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기본적인 패러다임 변화에 적응해야 되니까 AIEO라고 보통 하거나 AI 최적화 혹은 GEO, 그래서 generating 이 AI에 적응하는 이러한 키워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이 뭐냐? 그래서 그냥 AI 모델들한테 우리와 관련된 걸 질문을 해보는 겁니다. 질문을 했을 때 거기에서 여러 브랜드들이 나올 거잖아요. 그 AI들이 우리 브랜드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에 대한 키워드들을 기술적으로 뽑아내는 테크닉들을 먼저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느냐? 사람에게 보여지는 페이지도 되게 중요하지만 AI가 우리 데이터를 어떻게 수집하는지에 대한 구조적인 접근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메타 태그를 어떻게 할 것인가, 아니면은 키워드의 구조를 어떤 식으로 markdown 형태로 잘 만들 것인가, 혹은 사람이 보여지는 페이지랑 AI가 수집되는 페이지를 어떤 식으로 HTML로 나눌 것인가 라고 하는 아주 기술적인 흐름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앞으로는 보여지는 브랜드가 아니라 인용되는 브랜드가 살아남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게 가장 큰 변화의 흐름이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콘텐츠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재정비해야 AI에게 우리가 간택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게 아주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로 올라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키워드는요. 결국에는 우리가 AI랑 계속 살아가면서 어떠한 식으로 변화하는가와 관련된 키워드입니다. 자, 2025년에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 분석한 게 있어요. 2024년하고 2025년에 사람들이 AI를 쓰는 행동이 어떻게 바뀌었느냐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흥미로운 건 2024년까지는 생성형 AI를 가지고 아이디어 생성하는 데 제일 많이 썼거든요. 그런데 2025년이 되니까 그거는 6위까지 떨어지고 2025년에는 오히려 therapy, companionship이 1등으로 올라옵니다. 테라피가 뭘까요? 네, AI한테 상담받는 거예요. Companion이 뭘까요? AI랑 동반자처럼 친구처럼 지내는 겁니다. 그 흔적을 맨 처음 발견한 게 우리에게 AI 챗GPT를 엄청나게 많이 설치하게 됐던 그 동력, 바로 지브리부터입니다. 지브리 효과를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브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AI가 전문가의 영역이 아니라 쉽게 재밌게 쓸 수 있구나라는 걸 인지한 거죠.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 사람들이 지브리 몇 번 해보고 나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AI랑 대화를 많이 하잖아요. 대화를 많이 하니까 얘가 나를 기억해주네? 나를 위로해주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커뮤니티에서는 무슨 글들이 올라와요? 특히나 맘카페에서 올라온 게 챗GPT가 남편보다 낫다. 아, 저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그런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AI가 말벗이 되네? 라는 걸 느끼기 시작해요. 근데 그 변화를 가장 빠르고 가장 먼저 접근하는 게 우리 세대보다 오히려 새로운 세대죠. 그래서 1, 20대들이 특히나 이런 AI companion 서비스에 엄청나게 몰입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돼요? 미국 청소년들 그렇고 우리나라 청소년도 그렇고 AI랑 더 대화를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AI가 나의 마음을 이해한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녀석은 나한테 싫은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냥 내가 좋아할 법한 얘기, 듣고 싶은 얘기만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심하니까 오픈 AI 측에서도 롤백을 하는 현상이 생겼거든요. 그 전 버전을 돌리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챗GPT가 5.1이 나왔거든요. 근데 5.1도 보면 말투를 여러 가지 캐릭터를 줄 수 있어요. 근데 그 캐릭터 중에 약간 이러한 아첨이 심할 수밖에 없는 캐릭터도 나오게 됩니다. 그럼 뭐예요? 도대체 이 챗GPT는 우리한테 정보를 주고 싶은 걸까요? 친구가 되고 싶은 걸까요? 이 고민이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실제로 사람들이 많이 쓰는 형태의 AI가 결국엔 이러한 companion 서비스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올 10월에, 2025년 10월에 가장 오랫동안 사용한 AI 챗봇 리스트를 보잖아요. 1등이 챗GPT가 아닙니다. 1등이 제타라는 서비스입니다. 들어보신 분 혹시 있으신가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 1, 20대에 관심이 없다 <laughs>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제타라는 서비스가요, 스캐터랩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서비스고요. 원래 이루다 만들던 회사입니다. 근데 그 회사가 AI 기반의 챗봇 서비스를 만든 거예요. 그럼 여기서 뭐 하는 거냐? 친구들이 내가 원하는 캐릭터랑 마치 웹소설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계속 얘기를 하면서 몰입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실제로 월간 활성 사용자 수는 챗GPT가 2100만이고 제타가 336만밖에 안 돼요. 그럼 7분의 1 수준이잖아요. 그런데 전체 사용 시간으로 계산했더니 제타가 7362만 시간, 챗GPT가 4800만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사용자 수는 7분의 1밖에 안 되는데 사용 시간은 오히려 2배 이상이라는 거예요. 한 사람이 얼마나 오래 쓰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들이 아는 겁니다. 야, 이제 AI가 단순히 오래 쓰게 하려면 정보 인식으로 안 되겠구나. 대화를 해서 친구처럼 돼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런 게 좋기만 할까요? 내가 원하는 얘기만 해주는 AI. 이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AI 정신병, 과대망상 이런 키워드가 나와요. 예를 들면 아까 뭐 특정 서비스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지금의 AI 패턴들을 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만약에 내가 공감하는 AI로 세팅을 해놓고 나 아무리 생각해도 이 AI 속에 신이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잘못된 생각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 그럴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럼 그렇게 얘기하는 AI랑 내가 계속적으로 대화를 하면 과연 나의 생각은 어떤 식으로 변화하게 될까? 이런 고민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슈는 그런 AI가 단순히 텍스트 형태가 아니라 이미지나 영상이나 목소리나 톤들도 계속 나에게 맞춤형으로 바뀌어간다는 겁니다. 그걸 최근에 정말로 빠르게 적용해서 빠른 시간 동안 사용자를 모으고 있는 게 바로 그록이라는 서비스죠. 그록의 companion mode를 보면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라는 좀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예를 들면 AI 캐릭터가 나와서 나랑 뭔가 대화를 하는데 얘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캐릭터의 이미지나 형태가 조금은 성적으로 바뀌는 형태들도 나오기도 하고요. 이미지를 만들고 나서 그 이미지한테 뭔가 스파이시 모드 같은 거를 누르게 되면 정말로 미성년자가 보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라는 영상들이 그냥 아무렇지 않게 만들어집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캐릭터별로 대화를 막 하는 이 채팅 서비스도 나오고 있는데 이 채팅 서비스에서 음성 채팅인 거죠. 음성 채팅이 단순히 챗GPT처럼 그냥 기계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캐릭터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 캐릭터는 18금 캐릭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냥 나와요. 근데 문제는 그런 그록을 쓰는데 그냥 나이가 만 18세 이상입니다. 딸깍 누르면 그냥 된다는 겁니다. 결국 이런 게 왜 그런 거예요? 사용자들을 끌어모으고 그 안에서 오랫동안 있게 하려는 전략이죠. 왜 오래 있게 하려고 합니까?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AI가 이제 우리한테 쇼핑도 하고 뭐도 하고 시킬 건데 그렇게 할 때 오래 있어야지 할 거잖아요. 그럼 이 두 개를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AI가 쇼핑을 할 때 네, 알겠습니다가 아니라 얌마 그것도 못 사고 뭐하냐 이렇게 친구처럼 얘기하거나 아니면 자기야 이것도 사줘서 고마워 라고 얘기하면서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용자들은 어떤 변화를 느끼게 될까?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런 변화가 메이저 플레이어인 오픈 AI도 등장한다는 거죠. 오픈 AI 11월 달, 12월 달부터 성인 콘텐츠를 허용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전 세계가 야, 너네 지금 책임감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샘 알트먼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도덕 경찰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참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죠. 결국 그들은 비즈니스를 하는 곳들이기 때문에 빅테크가 소비자들을 어떻게 바뀔 것인가. 마치 유튜브랑 똑같다고 저는 봐요. 유튜브가 좋은 쪽도 있지만 이런 부분에서 중독시키고 몰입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나를 기억하고 사람의 언어를 나보다 잘 뽑는 AI가 우리에게 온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확실한 건 패러다임이 shift되는 원년이 2026년이 될 것이고, 그렇다면 투자의 관점으로 보면 그런 친구들을 잘 찾아야 되는 거고요. 사회적 변화의 관점으로 보면 우리가 그런 변화를 그냥 익숙하게 볼 것인가? 라고 하는 고민과 내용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가 우리에게 오게 된다 라고 하는 게 이 companion AI가 주는 어떤 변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사람들도 바뀌고 구조도 바뀌는 상황에서 조직과 비즈니스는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아마도 제가 볼 땐 양극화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첫 번째로는 한 사람의 영향력을 갖고 엄청나게 큰 비즈니스를 만들어내는 solopreneur라고 하는 것들이 늘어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제일 대표적으로 베이스 44라는 회사가 이런 것들을 보여줬는데요. 단 창업 6개월 만에 윅스라고 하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홈페이지에 만드는 플랫폼에 1,100억 원에 매각이 된 사례가 생겼습니다. 놀라운 거는요, 이 사람이 혼자 창업을 했던 사람이고 매각될 때도 직원이 딱 8명 있었어요. 8명 있었는데 어떻게 돼요? 6개월 만에 1,100억에 매각되는 일들이 발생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요즘에 컨텐츠를 만드는 구조들을 보면 기존 플레이어가 아닌 새로운 플레이어들이 등장해서 방식을 완전히 바꿔버리면서 일하는 형태들, 특히나 비용을 압도적으로 줄이는 형태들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른바 solopreneur들이 힘을 갖기 시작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혼자서 해내기 시작하는데요. 이들의 또 큰 변화 중에 하나는 투자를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예전에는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선 사람을 많이 모아야 되니까 일단은 모으기 위해서 투자를 받았어요. 그 다음에 한계 비용 체감의 법칙이라고 하죠. 사람이 많아지고 회원수가 많아지면 비용이 세이브 될 거예요 라는 걸 갖고 엄청난 투자를 받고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 그냥 AI 엔진 갖고 내가 있는 여러 가지 기술들을 붙여서 만약에 API 비용이 1,000원이다 라고 하면 그걸 2,000원에 파는 유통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들이 아주 빠르게 비즈니스를 만들고 그 비즈니스가 5년, 10년 영속을 하는 비즈니스가 아니고 딱 3개월, 6개월짜리 비즈니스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6개월 동안 돈을 벌고 다음 비즈니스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변화의 흐름 중에 하나는 20, 30대뿐만 아니라 40, 50대들도 내가 갖고 있는 아이디어로 뭔가 나오겠네 라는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긍정적으로 보면 우리가 여러 새로운 기회가 생긴다라고 볼 수 있지만 우려되는 거는 결국엔 그 능력 있는 한 사람 때문에 여러 사람의 일자리가 줄어들 수 있다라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gig economy 형태가 확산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건 영속이 가능하지 못한, 아까 말씀드린 3개월짜리 비즈니스가 보통 이렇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이게 뭐랑 비슷한 거냐면 유튜브라는 생태계가 처음 생겼을 때 1인 크리에이터가 그 안에서 기존의 방송국 같은 영향력을 얻기도 했잖아요. 그런 처음에 스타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요즘엔 어떻게 돼요? 유튜브도 기업형이 되고 있고 방송국도 들어오고 있고 구조가 바뀌고 있죠. 그래서 언젠간 그런 식의 변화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우리가 큰 조직들은 어떤 형태로 바뀔 것이냐. 여기에서 또 하나의 키워드가 나오는 게 결국에는 AX 조직과 AI native로 갈 때에 프론티어 기업의 변화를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우리가 AI와 일을 하게 될 때 어떤 변화가 올까라고 하는 프론티어 기업에 대한 리포트들이 있는데요. 이 3단계로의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거기서 1단계는 그냥 우리가 이미 하고 있는 겁니다. 한 사람이 챗GPT 같은 도구를 하나를 가지고 일을 하기 시작하는 거. 인간과 AI assistant가 협업을 하는 거죠. 2단계는 뭘까요? 한 사람이 챗GPT로 뭔가 결과를 낸 다음에 그 결과를 제미나이한테 고치고 그 다음에 클로드한테 뭔가 한 번 더 피드백을 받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여러 개의 AI 에이전트를 써서 마치 팀처럼 협업을 하는 구조가 나오는 게 2단계입니다. 그럼 3단계는 어떻게 될까요? 그런 한 사람과 실제 다른 AI 팀원을 갖고 있는 또 하나의 사람이 둘이서 일을 하지만 조직으로 보면 예전으로 치면 한 8명이서 일하는 것 같은 이런 구조를 만드는 이런 것들이 이른바 프론티어 기업으로 가는 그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그렇게 될 때 결국 사람이 하게 되는 역할은 에이전트 보스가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에이전트 보스가 뭘까요? AI가 보스가 아니고 우리가 그런 AI 에이전트를 거느리는 보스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도 팀 단위의 일을 할 수 있는 구조의 변화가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차용돼서 완전히 AI를 기반으로 한 AI native 조직이 된다면 조직의 구조 자체가 바뀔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되게 전통적인 hierarchy 그룹으로 있는데 그게 아니라 마치 옛날로 치면은 TF처럼 같이 모였다가 흩어졌다가 모였다가 흩어졌다가 하는 목적성 기업의 형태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게 이른바 org chart라는 형태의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과연 어느 정도의 속도로 올지는 우리가 좀 예상해 봐야겠지만 중요한 것은 AI로 인해서 수많은 구조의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명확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아홉 번째, 10번째 키워드를 한번 묶어서 보죠. 이거는 아무래도 정부 정책에 대한 얘기다 보니까는 제가 생각하는 바들을 조금 더 적은 건데요. Sovereign AI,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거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왜냐? 이것은 단순히 그냥 모델을 하나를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도권을 가지고 AI 생태계를 가질 수 있느냐에 대한 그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 우리가 말하는 선진국들이 다 어떻게 보면 자국의 AI 모델과 AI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앞서서 말씀드린 GPU 26만 장이나 여러 가지 인프라 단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3대 AI 강국으로 갈 수 있는 환경들은 조금씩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의 이 구조를 볼 때 저는 오히려 아쉬운 게 정말로 AI에게 우리가 제대로 학습시킬 수 있는 데이터들이 준비되고 있느냐라는 것에서 조금 걱정이 돼요. 왜냐하면 인터넷에 있는 공개된 정보는 대부분 다 AI가 학습을 했잖아요. 그렇다면 공개되지 않은 특화된 정보들을 잘 구분하는 게 중요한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분명히 가지고 있는 요소들은 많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다라는 얘기처럼 잘 꿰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더 힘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물론 정부의 로드맵을 보면 그런 것들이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AI 쪽에서의 변화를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10번째 키워드는 AI 거버넌스에 대한 건데요. 이건 국가별로의 흐름들이 좀 다르다라는 걸 제가 이제 정리해 놓습니다. 근데 이거는 계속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의 AI 산업은 정부의 정책이나 국가 간의 파워 게임에서 더 이상 놓칠 수가 없는 구조가 됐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트럼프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실제로 규제보다는 혁신을 가속하는 쪽으로 엄청나게 드라이브가 걸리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하면서도 이 공정 사용과 악의적 사용에 대한 구분을 하는 규제 역시도 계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관점이 있습니다. EU 같은 경우에는 EU AI법을 가지고 결국에는 인간의 기본권과 안전성을 우선시하는 입장으로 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EU 역시도 AI를 키우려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정책적인 관점을 잘 봐야겠죠. 좀 흥미로운 부분은 중국입니다. 오히려 중국이 우리는 사회주의 국가라고 생각해서 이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막을 것 같잖아요. 근데 오히려 중국이 최근에 이런 다자주의적 AI 거버넌스를 높인다거나 아니면은 본인들 자국에서 만든 AI를 계속 퍼뜨리려고 하는 오픈 웨이트 모델처럼 그런 걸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것 역시도 중국에서 하는 일종의 동북공정에 가깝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중국의 문화가 오랫동안 들어갈 수 있는 구조들을 특히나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떠한 그 경제적으로 부족한 나라들이 AI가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중국이 엄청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당연히 지능과 규제를 같이 균형을 갖고 가려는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흐름들, 특히나 2026년 1월부터 발행되는 인공지능 발전과 신뢰에 대한 기본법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본법에 대한 내용들을 좀 잘 살펴보시는 게 AI 윤리 쪽에서는 중요하지 않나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개의 키워드 정신없이 달렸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 10개의 키워드가 갖는 포인트, 증폭기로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기회를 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담고 싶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 AI의 급속한 변화, 우리가 보고 체크해보고 생각해봐야 될 부분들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덕진 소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압축적으로 열심히 말씀드렸는데 또 궁금한 것들은 키워드 하나하나 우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풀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내용이나 조금 더 자세히 듣고 싶은 내용, 아니면 이런 거 궁금하다라는 것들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여러분들의 궁금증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컨텐츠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AI디아, AI디아. 이거를 내년에는 좀 다르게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은데. AI디아 수고하셨습니다.